안녕하세요, 학생 여러분. 오늘은 스크래치 회원가입에 대해서 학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주까지요. 지난주까지는요, 우리가 Prezi를 학습했는데요. 이번 주부터는 코딩 작업을 하는, 즉 프로그램을 작성하는 스크래치 학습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스크래치도요, 앞서 우리가 사용한 Prezi처럼 구글 크롬 웹브라우저 상태에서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구글 크롬 웹브라우저를 실행하고요. 검색창에서 여기 또는 여기서 여러분들이 어, 스크래치라고 입력을 하면 되겠습니다. 스크래치라고 입력 후에 검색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스크래치 엠아이티 에듀 사이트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스크래치는요. 자, 여기 있는 웹사이트의 주소에서 나타나듯이 엠아이티 공대에 의해서 교육용으로, education의 약자입니다. 이것은 엠아이티 공대의 약자고요. 음, 엠아이티 공대에서 음, 교육용으로 만든 프로그램입니다. 자, 여기 살펴보면 만들기를 하고자 할 때는 여기를 클릭하면 됩니다. 클릭하고, 자, 여기 있는 블록들 보이죠? 자, 한번 되돌아가서 다른 곳도 구경을 해보겠습니다. 탐험하기, 다른 사람이 만들었던 스크래치입니다. 여기서 어, 내가 다른 사람들이 만든 스크래치의 명령어들, 여기서는 전문 용어로 스크립트라 그럽니다. 스크립트가 어떻게 구성되는지를 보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예를 들어서 뭐 다각형 그리기 프로그램을 알고 싶다. 그래서 다각형 그리기를 하면 이렇게 다각형 그리기에 대한 스크래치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 외에 보면 어떠한 스크래치에 관련된 주제를 놓고 같이 토론하기. 자, 여기 보면 영문자들이 보이는데요. 영문자가 불편하다 싶으면 빈 곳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한국어로 번역을 클릭을 하면 이렇게 한국어로 번역이 됩니다. 다음은 도움말을 청하고자 할 때는 이게 도움말을 해서 질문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내가 만들어 놓았던 스크래치 목록을 보고 싶을 때는 여기를 클릭합니다. 쌤은 지금 쌤 아이디로 지금 로그인 된 상태니까 어, 내가 만들었던 목록을 볼 수가 있어요. 자, 여기 있는 내가 만들었던 스크래치 목록이 이렇게 쭉 보입니다. 만약에 여러분들도 스크래치 들어가서 어떤 프로젝트를 수행을 하였다 그러면 이러한 목록이 보일 겁니다. 그런 다음에 스크래치 작업이 끝났으면 이 로그아웃을 해서 이렇게 빠져나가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교재 십일 쪽을 펼쳐보면서 선생님하고 같이 따라서 하면 되겠습니다. 자, 교재 십일 쪽에 보면 웹브라우저 주소창에 스크래치 점 엠아이티 점 이디유라고 이렇게 입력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는 이렇게 검색을 해서 스크래치, 스크래치 웹사이트에 들어왔습니다. 자, 먼저 회원가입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영문자로 여러분들의 이름을 쓴, 어, 아이디를 쓰는데요. 한글을 사용하지 말고 영문자로 사용, 영문자와 숫자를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쌤은 음, teacher 공공일이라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비밀번호를 입력을 하겠습니다. 자, 친구들에게 말해주지 않고 비밀번호와 아이디는 여러분들의 노트나 여러분들이 알 수 있는 공간에 적어두어 가지고 학습에 이용하면 되겠습니다. 어떤 친구들 중에서는요, 어, 아이디를 항상 잊어버립니다. 잊어버리고 몇 시간마다 다시 가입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러면 수업 시간에 선생님의 설명을 놓칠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미리 아이디와 패스워드는 꼭 외워두거나 여러분들이 여러분들만이 아는 공간에다가 이렇게 적어놓기 바랍니다. 자, 생년월일을 입력하고 선생님은 유월 칠일입니다. 연도를 이렇게 입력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남녀를 선택하고, 자, 국가를 선택해 줍니다. 자, 우리나라는 사우스 코리아라고 하죠. 그죠? 사우스 코리아. 그래서 그리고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이메일 주소를 이렇게 입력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메일 주소를 입력하고 그 다음에 다음 버튼을 누르면, 자, 이렇게 이러한 화면이 나오면 스크래치 가입에 성공을 한 겁니다. 자, 그러면 자, 시작합시다 라고 하면 이제부터 스크래치가 시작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스크래치를 시작하려고 그러면 만들기 버튼을 이렇게 눌러서 스크래치를 사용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스크래치는 이러한 화면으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자, 스크래치의 화면 구성에 대해서 잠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교재 십칠 페이지를 보겠습니다. 십칠 페이지 보면, 자, 이 부분이 메뉴라고 되어 있습니다. 파일, 편집, 도움말 같은 것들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툴바입니다. 툴바. 여기는 삭제. 여기는 어, 여기는 스테이지, 무대 위에 있는 여기는 그림을 보고 우리는 스프라이트라 그러는데요. 이 스프라이트의 크기를 확대하거나 축소할 때, 물론 확대할 때, 자, 이거를 누른 다음에 클릭을 하면 축소합니다. 축소. 그리고 이거는 삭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프로젝트 이름입니다. 그러니까 파일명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파일명은 자, 선생님이 어, 연습 일이라고 하겠습니다. 연습 일이라고. 그리고 여기에 있는 하얀 공백이 무대입니다. 스테이지가 되겠고요. 이 무대 위에 있는 이 개체가 스프라이트가 되겠습니다. 스프라이트. 자, 선생님이 이렇게 마우스를 움직일 때마다 이 아래쪽에 있는 X값과 Y값이 이렇게 자동으로 이렇게 변합니다. 여기 있는 가운데 점을 중심으로 해가지고요. 세로를 우리가 Y축이라고 그러고, 예, 가로축을 X축이라고 했을 때에 여기 있는 가운데 부분에서 X축 플러스 값이 이백사십, 그리고 왼쪽에도 보면 최대값이 마이너스 이백사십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는 Y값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운데는 제로가 되는 것이고 위쪽은 플러스 값이 되어서 있는 Y값이 백팔십. 그리고 여기를 보세요. 그리고 아래쪽으로 이렇게 내려오면 마이너스 백팔십. 이렇게 위아래는 각각 플러스와 백팔, 마이너스 백팔십의 좌표값을 보여주고요. 여기는 수평으로는 각각 플러스 이백사십, 마이너스 이백사십 이렇게 보여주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 여기가 무대 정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배경을 설정하고자 할 때, 그래서 내가 배경을 설정하고자 할 때 배경 저장소에서 선택 후에 여기는 확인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배경이 바뀌게 됩니다. 여기 있는 배경도요, 내가 필요하면 내 컴퓨터에 있는 여러 가지 배경 파일을 불러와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불러와서 이렇게 사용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불러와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에 있는 카메라는 여러분들이 웹캠을 여러분들 컴퓨터에 장착을 했을 경우에는 그 이것을 가지고 음, 배경을 웹캠으로 찍기도 가능한 거죠. 이렇게 해서 자, 선생님은 지금 웹캠이 지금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장하기를 하면 그래서 배경이 저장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형태로 바뀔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선생님은 편의상 자, 배경을 다시 바꾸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가 스프라이트. 스프라이트라고 하는 것들은요, 여기 있는 스테이지, 즉 무대 위에서 활동하는 주인공이 되겠습니다. 등장인물 주인공이 되겠습니다. 이 스프라이트도 여러분들이 여기서 마음대로 가져와서 바꿀 수가 있어요. 또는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추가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스크립트라는 것입니다. 스크립트라고 하는 것들은 여기 있는 각 블록 모음에 들어있는 여기 있는 명령어들을 이렇게 가져와서 우리가 프로그램을 만드는데요. 즉 코딩을 하는데요. 이러한 코딩을 할 때, 어, 이 블록들에 모아서 블록들이 하나하나 모아서 하나의 명령어를 형성하는데요. 이러한 명령어들을 보고 우리는 스크립트라고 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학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여러분들은 따라서 한번 해보십시오.